2020년 5월 12일 완도입니다. 금요일날 와서 딸기를 몇 개 따먹었는데 오늘 화요일날 와보니 딸기가 많이 익었네요. 어릴 때는 산딸기라고 불렀는데 인터넷에서 정확하게 찾아보니까 장딸기라고 분류되더라고요. 실제로 먹어보면 그 어떤 딸기보다 달고 향도 향긋한 향이 나고, 제가 우리나라에서 먹어본 이런 채소나 과일 종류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이 딸기가. 이제 따서 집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익은 거보다 안 익은 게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저 반찬통에 얼마나 찰지는 따봐야 알 것 같습니다.